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삶에는 참 어렵고 복잡하고 난해한 문제들이 항상 존재합니다. 우리의 힘만으로 살아가기에는 버거울 때가 있는 거죠. 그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게 됩니다. 돈도 있고 실력도 있고 지위와 명예가 있어서 어지간한 것들은 자신의 역량으로 해결할 수 있는 사람도 깨달을 때가 있습니다. 아, 사람이란 얼마나 나약한 존재인가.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부와 권력이라는 것이 얼마나 허망한 것인가. 그걸 깨달을 때가 있는 거죠. 사람이요, 살았다고 하지만 살았다고 할 수가 없는 존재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뇌로 가는 작은 혈관 하나만 막혀도, 작은 혈관 하나만 터져도 사람이 반신불수가 됩니다. 살아있는 것 같지만 살았다고 할 수가 없는 거죠. 성경은 사람의 인생을 잠깐 있다가 없어지는 아침 안개와 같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는 필요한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그나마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때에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를 소망합니다. 거라사의 귀신 들린 사람, 완전히 귀신에게 정신을 빼앗겨 버렸잖아요. 그에게서는 초인적인 힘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 사람에게 예수님이 친히 찾아가셔서 군대 귀신을 몰아내시고 그를 온전한 사람으로 만드셨습니다. 그 사람이 예수님께 요청한 적이 없습니다. 매달린 적도 없습니다. 간구한 적도 없습니다. 전적인 예수님의 은혜로 찾아가셔서 그 영혼을 구원하신 거죠. 길 가시다가 맹인 한 사람을 만났습니다. 그 맹인은 예수님께 부탁하지 않았습니다. 요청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침을 뱉어 진흙을 이기시고 눈에 바르신 뒤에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말씀하셨습니다. 가서 씻었더니 눈을 뜨고 보게 되었습니다. 전적인 예수님의 은혜인 거죠. 은혜란 하나님이 값없이 베풀어 주신 선물 같은 것을 의미합니다. 내가 정당한 대가를 지불하지 않았어요. 그럴 만한 공로나 역할을 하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내게 베풀어 주신 겁니다. 그걸 은혜라고 하는 거죠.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필요로 합니다. 전적으로 베풀어 주시는 전적인 은혜. 우리는 이것을 갈망할 때가 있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는 오해가 존재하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요, 한 맹인 거지가 길에 앉아 구걸을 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는 소식을 듣고 부르짖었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그를 부르셔서 그의 소망대로 그의 눈을 뜨게 해 주셨습니다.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어떻게 이 은혜를 입었을까? 거라사 귀신 들린 자처럼 실로암 못에 가서 눈을 씻고 눈을 뜬 사람처럼 가만히 있는데 예수님께서 찾아오셔서 전적으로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게 아니었습니다. 이 사람은 눈을 뜨게 된 과정이 존재합니다. 36절에요. 무리가 지나감을 듣고, 먼저 이 사람은 무리가 지나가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시끌벅적했겠죠. 왁자지껄하고. 그 무리가 지나간다는 소리를 듣고 이 무슨 일이냐 적극적으로 물어봅니다. 야, 무슨 일 났냐? 무슨 일이냐? 자기는 앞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시끄러운 소리를 듣고 이게 무슨 일이냐 적극적으로 물어봅니다. 사람들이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이 말을 듣자마자 크게 외치기 시작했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리스도, 언약의 메시아라는 의미죠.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는 말은 나를 고쳐주십시오, 그런 의미죠. 여러분, 맹인이 아무나 붙잡고 나를 고쳐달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길 가는 사람 아무나 붙들고 나 좀 고쳐주십시오 말할 수 있습니까? 말할 수 없죠. 아마 이 맹인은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어서 알고 있었을 겁니다. 사람들은 이 맹인이 무슨 일이냐 물어볼 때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라고 대답했거든요. 근데 맹인이 외치는 소리는 다윗의 자손 예수여라고 외쳤습니다. 나사렛 예수가 다윗의 자손 예수, 예수님이 그리스도, 그리스도로 오신 예수라는 것을 이 맹인은 이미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분은 어떤 사람의 병이라도 고친다더라, 그것도 알고 있었어요. 소문을 통해서 예수님을 들어 알고 있었던 거죠. 그 소문을 듣고 예수님이 믿어졌고 나도 예수님 만나면 내 눈을 뜰 수 있겠구나 소망을 품고 있었던 거죠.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소리 지르니까 사람들이 꾸짖었습니다. 조용하라고, 잠잠하라고 꾸짖었습니다. 그랬더니 더욱 크게 소리를 질렀습니다. 아마 미친 듯이 소리를 질렀을 겁니다. 앞이 보이지 않은 상태에서 이리저리 둘러보면서 사방을 향해서 미친 듯이 소리를 질렀을 겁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 소리를 들으시고 드디어 그 사람을 부르셨습니다. 네게 무엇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그 사람이 곧 보게 되었습니다. 정리해보면요, 이 맹인은 먼저 예수님의 소문을 들었습니다. 예수님의 소문을 들은 게 먼저였죠. 그리고 어느 날 시끄러워서 무슨 일인가 물어보았습니다. 예수님이라고 하니까 소리를 질렀습니다. 꾸짖으니까 더 크게 소리를 질렀습니다. 예수님께서 부르실 때 즉각 달려갔습니다. 무엇을 해줄까 물어볼 때 즉각 대답했습니다. 이 일련의 과정 중에 하나라도 빠지면 어떻게 됐을까요?
시끄러운 소리를 들었을 때에 무슨 일이라고 물어보지 않고 가만히 있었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을 때에 야, 뭔 그런 일이 있겠어. 헛소문이지. 믿지 않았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사람들이 조용해, 잠잠해 꾸짖을 때에 이 사람이 그냥 알았다고 조용해버렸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예수님의 은혜가 이 사람에게 찾아온 것은 나도 은혜를 받았으면 좋겠다는 소망을 품었고 그 은혜를 갈구하는 적극적인 행동이 있었기 때문에 이 사람에게 예수님의 은혜가 찾아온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내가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어도 저절로 찾아오는, 물론 간혹은 그런 경우도 있죠. 거라사 귀신 들린 사람처럼요. 그러나 그것보다 내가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소망하고 갈구하고 매달릴 때에 하나님의 은혜는 찾아오는 겁니다. 아니, 하나님의 은혜는 값없이 거저주는 선물이라면서요. 맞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맹인이 예수님께 매달린 것이 그의 눈을 뜨게 할 만한 가치 있는 행동입니까? 그 값어치를 1대1로 비교했을 때에 예수님께 눈 뜨게 해달라고 매달리는 행위와 예수님이 그의 눈을 뜨게 해준 그 은혜가 동일하냐 이 말입니다. 여러분이 길 가다가 아무나 아저씨를 붙잡고 아저씨 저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저에게 100만 원만 주십시오. 애원했더니 그 아저씨가 우리에게 정말로 100만 원을 줘야 합니까? 내가 이렇게 간구하는데 아저씨 100만 원 줘야죠. 이게 말이나 됩니까? 말이 안 되는 거죠. 이 맹인이 예수님께 간구한 것은 예수님이 그의 눈을 뜨게 해주신 것과 비교하면 도저히 비교가 되지 않는 값어치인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은혜라고 하는 겁니다. 맹인의 부르짖음에 정당한 대가를 주신 것이 아니라 맹인의 부르짖음에 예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는요, 갈망하는 사람에게 오는 겁니다. 잠언 8장 17절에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나를 간절히 찾아야 나를 만나는 거예요. 이사야 55장 6절에요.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가까이 계실 때에 주님을 찾고 불러야 하는 겁니다. 간절히 찾아야 주님의 은혜도 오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여러분 이건 당연한 거죠.
이제 곧 김장철이 오잖아요. 여러분이 김치를 담갔어요. 그래가지고 두 집에 김치를 나눠줬어요. 그랬더니 한 집에서는 김치를 받고 고맙습니다. 김치 잘 먹을게요. 그걸로 끝났어요. 그런데 한 집에서는 김치를 받아보더니 아이고, 어쩜 이 김치가 때깔이 이렇게 좋냐고, 아이고야, 이 귀한 김치를 주셨냐고 너무너무 고맙다고 그랬어요. 며칠 뒤에 만났더니 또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우, 집사님 김치가 얼마나 맛있는지 혓바닥이 넘어가는지 김치가 넘어가는지 모르겠다고. 내가 지금까지 머리털 나고 이렇게 맛있는 김치는 처음 먹어봤다고. 혹시 김치 한 포기 더 줄 수 있냐고. 그럼 주겠어요? 안 주겠어요? 한 1년 지났어요. 그 김치 묵은지 됐으면 얼마나 맛있겠냐고. 혹시 그 김치 있냐고. 여러분, 갈망하는 자에게 더 주는 겁니다. 갈망하는 자에게 더 주게 되어 있는 것이 당연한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갈망하는 자에게 은혜를 베푸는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믿음이라는 통로를 타고 이 땅에 내려옵니다. 하늘의 것이 땅으로 내려오려면 통로가 필요한데 그것이 믿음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맹인에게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말씀하신 거예요. 믿지 못하고 의심하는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도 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께로부터 그 어떤 것도 우리에게 내려오지 않는 겁니다. 그런데 갈망이란 믿음과 비례하는 겁니다. 믿지 않는데 어떻게 갈망하겠습니까? 믿지 않는데 어떻게 매달리겠습니까? 믿음이 있어야 소망을 품는 거고, 믿음이 있어야 갈망하는 거고, 믿음이 있어야 매달리는 겁니다. 이 맹인 거지가 믿지 않는데 어떻게 소리 지르고 부르짖고 매달리겠어요? 갈망은 믿음에서부터 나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다고 하면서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그건 믿음이 아닙니다. 가만히 있어도 하나님 알아서 다 은혜 베풀어 주실 거야. 스스로를 속이는 겁니다. 믿으면 갈망하게 되어 있고 이 갈망은 행동으로 나오게 되어 있는 겁니다. 엘리사 선지자 시대요, 수넴의 한 여인이 엘리사를 지극정성으로 돌봤습니다. 엘리사가 너무 고마워가지고, 야, 저 여인에게 필요한 것이 뭔지 알아봐라. 다 좋은데 자녀가 없습니다. 아, 그래? 그러면 자녀를 얻게 해주겠다. 여인을 오라고 해라. 내년 이맘때 네가 아들을 낳을 것이다. 진짜 아들을 낳았어요. 그 아이가 몇 년 지나고 나서 이제 꼬마가 돌아다닐 때가 됐는데 어느 날 아침에 아이고 머리야, 아이고 머리야, 머리 아프다고 그러더니 아버지가 야, 엄마한테 가 있어. 엄마 무릎에 앉아 있다가 반나절 만에 죽어버렸습니다.
죽음은 큰 절망이죠. 그런데 이 여인은 자기 아이가 죽는 순간 또 다른 갈망을 품었어요. 엘리사 선지자라면 이 아이를 살릴 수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허망하게 죽을 거라면 애시당초 이 아이를 나에게 주지 않았을 것이다. 엘리사라면 이 아이를 살릴 수 있을 것이다. 그때부터 이 여인은 오직 엘리사 생각밖에 없었어요. 믿음을 품고 갈망을 가지고 엘리사를 향해서 나귀를 타고 멈추지 않고 달려갔어요. 뒤도 돌아보지 않고 그 선지자 앞에 가서 선지자의 발목을 부여잡았어요. 아우, 가만히 있으면 알아서 어떻게든 되겠지. 여러분, 그래서는 어떤 일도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갈망을 품고 선지자를 향해 달려가서 선지자의 다리를 끌어안고 당신이 같이 안 가면 나도 안 가겠나이다. 그래서 엘리사가 와서 이 아이를 다시 살려내잖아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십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시길 바랍니다. 열렬히 사모하시길 바랍니다. 마음으로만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아가 하나님께 매달려야 돼요. 입술로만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다고 하지 말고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지 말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은혜를 갈망하고 소망하고 부르짖어야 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막강한 기도라는 권한을 주셨어요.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룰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하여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서 구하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은혜가 필요하면 기도하고 간구하고 매달려야 합니다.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옵소서 하고 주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서 매달려야 하는 겁니다. 또한 성령께서 나에게 감동을 주시는 대로 순종해야 됩니다. 성령께서 나에게 봉사를 원하시면 봉사하는 거고, 순종을 원하시면 순종하는 거고, 죽어지기를 원하면 죽어지는 겁니다. 그렇게 해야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얼마나 갈망하고 있는지 하나님께 보여드릴 수 있는 거예요. 그것이 믿음인 거예요. 내 갈망을 하나님께 표현하는 거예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란 말씀하셨잖아요. 내 갈망을 하나님께 표현하는 거죠. 그것이 믿음이죠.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고 간구할 때는 전심으로 해야 합니다. 적당히 해서는 안 돼요. 적당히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는 유용한 처세술이 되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그러잖아요. 회사에서 회식을 해요. 그러면 사장님이 적당히 하고 비껴줘야 센스 있는 분이라고 그러죠. 눈치 없이 끝까지 같이 있으면 직원들이 별로 안 좋아한다고 하잖아요. 적당히 밥값 계산해주고 빠질 때 빠지는 것이 센스 있다고 그러죠. 사람과 사람 사이도 적당한 거리가 필요하다고 그럽니다. 내 관심과 사랑을 표현한다고 너무 깊숙이 그 사람의 삶에 들어가려고 하면 이제 귀찮아하는 거죠.
반대로 어떤 사람이 나에게 친절과 도움을 베풀었다고 해서 내가 힘들 때마다 그 사람에게 기대려고 하면 그것도 귀찮은 존재가 되는 거죠. 적당한 거리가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는 유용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적당하면 안 돼요. 하나님 앞에서는 적당히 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이 지나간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적당히 소리쳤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한 두어 번 소리쳐보고 반응 없으면 에이, 안 될란갑다. 적당히 하면 어떻게 됐을까요? 너무 큰 소리로 말고 적당한 소리로, 남에게 피해가니까 크게 소리 지르지 말고 적당한 볼륨으로 소리쳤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사람들이 꾸짖을 때에 한두 번 더 소리 질러보고 아우, 사람들이 이렇게 싫어하니까 그만해야겠다고 적당히 하고 그만뒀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그에게는 그 어떤 은혜의 역사도 나타나지 않는 겁니다. 그는 즉각적으로 소리쳤고 자신의 최선을 다하여 소리쳤고 사람들이 꾸짖을 때 오히려 더 크게 더 간절하게 소리쳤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은혜가 찾아온 거예요. 12년을 혈루증 앓는 여인이 있죠. 예수님을 만나려고 용기를 내서 갔습니다. 혈루증을 앓는 여인은 부정하다고 여겨졌기 때문에 사람들과 접촉을 해서는 안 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만나려고 갔습니다. 둘러싸여 있는 사람들을 보고요, 아우, 안 되겠다. 그래도 이 정도 했으니까 됐다. 이 정도 노력했으니까 됐다. 돌아가자. 여러분, 돌아갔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중풍병에 걸린 자기 친구들을 침상채 들고 왔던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그 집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야, 우리가 그래도 친구를 위해서 이 정도까지 했으니까 됐다. 이 정도면 충분하다 하고 돌아갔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적당히 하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겁니다. 적당히 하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어떤 사람이 문제가 생겼어요. 의지할 곳이 하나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평상시에 기도를 안 하던 사람이 하나님을 의지하여 기도하러 나왔습니다. 새벽 예배에도 몇 번 나왔습니다. 퇴근하고 가는 길에 교회 들려서 몇 번 기도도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죠. 그래, 몇 번이라도 새벽 예배 나왔으니까, 몇 번이라도 기도했으니까 안 하는 것보단 낫겠지. 안 한 것보다는 낫겠지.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자신을 돌아보고 경건의 모양이라고 갖추려고 한 것은 안 하는 것보다 나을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적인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데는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냥 경건의 폼만 잡았을 뿐입니다.
혈루증 앓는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려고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옷을 챙겨 입었습니다. 집 밖으로 나갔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많은 것을 보고 되돌아오면서 여기까지 왔으니 안 온 것보단 낫겠지. 여러분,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본문의 맹인이 몇 번 소리 질러보고 어휴, 그래도 내가 용기 내서 몇 번 소리는 질렀으니까 소리 안 지른 것보단 낫겠지. 그래도 내가 용기를 냈으니까 잘했다. 여러분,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주님께 부르짖었으면 주님이 나를 부르실 때까지 부르짖어야 하는 거예요. 은혜를 구하기에 기도를 했으면 하나님이 응답하실 때까지 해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 살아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응답하실 때까지 부르짖어야죠. 하나님 살아계시니까, 하나님 내 기도 듣고 계시니까, 하나님 내 형편과 사정 다 알고 계시니까, 하나님이 나를 부르실 때까지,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실 때까지, 응답하실 때까지 우리는 하나님께 매달려야 되는 겁니다. 한두 번 하고 포기하면 그걸로 끝나는 거예요. 어떤 이유에서인지도 모르겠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얼마나 끈기 있게 하는지 보시는 것 같아요. 하나님은 우리가 얼마나 간절하게, 얼마나 끈기 있게 하나님께 매달리는가, 이걸 보셔요. 수로보니게 사람이 자기 딸이 귀신 들려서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참 잔인한 말씀을 하셨어요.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여러분, 얼마나 잔인한 말입니까? 내 딸이 귀신 들려서 고통받고 있어서 좀 고쳐달라고 그랬더니, 야, 개한테는 떡 안 줘. 얼마나 상처 주는 말입니까? 그런데 이 여인의 대답이 기가 막힙니다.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얼마나 간절했으면, 여러분, 자기 딸을 고치고자 하는 그 마음이 얼마나 간절했으면, 주여 맞습니다. 나는 개입니다. 그러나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 그거 먹지 않습니까? 그 부스러기라도 나에게 주십시오. 그때 예수님이 이 여자에게 말씀하시죠. 성경에는 기록되지 않는데 제 상상력으로는 그랬을 것 같아요. 예수님이 빙그레 웃으시면서 뒤돌아보셨을 것 같아요. 빙그레 웃으시면서 뒤돌아보시고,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예수님은 이 여자가 얼마나 절박하고 간절한 믿음을 가졌는지, 그 믿음이 얼마나 끈기 있는 믿음인지 그걸 보신 거예요. 그래서 툭 한번 던져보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여자를 향해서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다 했을 때 이 여자가 그 말을 듣고 뭐가 어째요? 사람을 뭘로 보고, 아, 내 진짜 더러워서 진짜 한번 해보자 이거요 오늘? 여러분, 그랬으면 어떻게 됐겠습니까? 그랬으면 어떻게 됐습니까? 이 여자의 간절함이, 자기의 딸을 고치고자 하는 그 간절함이 자기 자존심까지도 다 버리도록 한 거예요. 주님은 그걸 보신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적당히 믿으려고 하지 맙시다. 적당히 신앙생활도 적당히 하자. 그래서는 안 됩니다. 적당히 신앙생활하면 여러분 아무것도 아닙니다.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습니다. 적당히 사랑하라, 이거 아니에요. 전심으로 주님을 섬겨야 하는 겁니다. 혹시 우리 중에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신 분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한 분이 있습니까? 여러분, 적당히 하지 마세요. 그래서 그 어떤 것도 나에게 오지 않습니다. 주님을 신뢰하고 소망을 품고 전심을 다하여 주님께 매달리십시오. 주님이 뒤를 돌아보시고 그를 데려오라 말씀하실 때까지 전심을 다하여 주님을 섬기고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께 매달리고 신앙생활 허투루하지 말고 대충하지 말고 진심으로 주님을 사랑하고 진심으로 신앙생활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마음으로 찬양하실까요? 찬송가 280장입니다.